또 뭐 인간의 운도 들어오고 금전의 운도 들어오고 또 내가 놀고 있었다라면은 내가 뭔가를 하는 그런 계기고, 그리고 또 내가 혼자였던 사람이라면 누군가를 만나는.
어, 음, 어, 음.
안녕하세요. 인현궁 하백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오늘 또 2024년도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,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갑진년에 우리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니까 우리 돼지띠 분들을 떠올리시면 좀 어떠한 것들이 좀 많이 좀 생각이 나시는지.
네. 우리 돼지띠 분들은 굉장히 의리파죠.
음,
굉장히 의리파고 또 마음도 여리고 그러면서도 또 고집이 세고 <laughs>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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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우리 돼지띠 분들이.
음, 음. 그 돼지띠 분들은 선생님 저번에 말씀해 주시기를 초년에서부터 본인 힘으로 좀 읽어나가야 되는 걸 자주성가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 그랬어요.
맞아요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고집도 세고, <laughs> 의리도 있고, 뭐라 그럴까, 마음이 약하지도 않으면서 약할 부분에서는 굉장히 약하고, 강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강하고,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고 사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음. 아, 우리 돼지띠 분들이 선생님, 좀 그럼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눈물을 가장 많이 흘리는지 또 궁금합니다.
우리 돼지띠 분들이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은, 우리 돼지띠 분들은 이렇게 가족 때문에 좀 많이 힘들고, 또 가족 때문에 많이 또 지치고, 그런 분들이 많죠.
음. 아, 음,
오히려 남이 내 가족보다 나을 때가 많은, 그런 좀 외로운 사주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죠.
음, 아, 아. 내가 오히려 좀 가족들을 다 책임을 져야 되고 어린 나이부터 뭐 그런다든지 그런 게 좀 있는 거예요?
꼭 그러기보다는 책임을 진다기보다는, 예를 들어서 가족이 있다고 하면은 그 가족에서 다른 사람, 다른 형제들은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받쳐받아도, 이상하게 또 나만은 또, 빠지게 되고, 그런 마음이 좀 여린 부분이 많다 보니까, 그런 부분들이 있죠.
잘해주는데, 음, 아, 좀 그런, 아, 좀 상처를 좀 많이 받았다.
아무래도 못 챙겨받는? 못 챙겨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.
아, 오케이. 그럼 돼지띠 분들 일단 계묘년은 이분들한테 어떤 한 해였을까요?
계묘년에는 이분들한테 큰 변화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냥 또 이렇게 무난하게 지내왔던 것 같은데, 또 힘든 사람은 또 엄청 힘들었겠죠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 또 갑진년의 운이니까.
음, 음.
근데 갑진년에는 우리 돼지띠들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.
아, 그래요, 선생님? 오,
갑진년에 돼지띠 분들이 이제 뭐 이 30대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우리 이제 돼지띠 분들이 변화수도 많고 또 뭐 인간의 운도 들어오고 금전의 운도 들어오고, 또 내가 놀고 있었다라면은 내가 뭔가를 하는 그런 계기고, 그리고 또 내가 혼자였던 사람이라면 누군가를 만나는 그런 운이고, 그런 운들이 쭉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면 갑진년 해운년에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 조금 희망을 많이 가지셔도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음, 어, 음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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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까지 어쨌든 이 계묘년까지 많이 주춤하고 좀 멈춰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갑진년 한 해에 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런.
맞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갑진년에는 우리 돼지띠 분들이 용기를 많이 내셔도 돼요.
음. 음. 음.
그동안에 조금 침체돼 있었다면은 내년에는 이제 조금 용기 내셔서 한 발짝씩 나가셔도 좋을 듯 합니다.
음. 음. 좋네요. 아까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신 게 좀 첫 번째로 좀 많은 변화와 변동이 생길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럼 내가 하던 일을 좀 이게 좀 잘 안 풀렸다면은 좀 새로운 것들을 좀 도전을 해본다든지 이런 것도 또 괜찮을까요?
괜찮습니다. 돼지띠 분들은 내년에 무조건 뭔가를 하셔도 돼요.
음. 아.
왜냐면은 돼지띠 분들이 이 상반되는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지금 보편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 음.
어떤 분들은 그거를 바꿔서 안 되는 분도 있지만은 어떤 분들은 오히려 그거를 바꿔가지고 더 대박이 나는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
음.
그래서 미리미리 내년 운기 봐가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좋네요. 그러면 우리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 분들 아예 이런 변화를 가지는 것보다 아예 그냥 내 걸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것도 괜찮아요?
그것도 괜찮은데 이제 내하고에 누구나 마찬가지로 무언가가 맞는지를 알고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내년에 나 이거 할 거야 했는데 돼지띠 좋다 그랬는데 왜 안 돼?
음.
이건 곤란해요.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는 나한테 맞는지, 그 터는 나하고 맞는지, 요런 것도 좀 봐가시면서 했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 그쵸. 중요한 선택은 아무래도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고 하는 게 또 제일 중요한 거니까 맞습니다.
네네. 네네.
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좀 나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
네네. 네네.
귀인이라고 보면 될까요?
그쵸. 그런 건 다 귀인으로 봐야 되죠.
음.
근데 이제 그 귀인이 나한테 끝까지 귀인이 안 될 수도 있고, 끝까지 귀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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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치만 내년에는 어쨌든, 인간의 운이 들어오니까 내년에는 그 다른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기회랑 이런 것들을 잡을 수 있는, 그런 일들이 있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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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네요, 선생님. 그러면 우리 이 갑진년 한 해 어쨌든 돼지띠 분들 금전의 운기도 좀 많이 오르고 좀 새로운 변화 변동도 좋고 사람도 나를 돕는 사람이 많이 따라온다면은 진짜 정말로 다시 한번 좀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찾아온 것 같네요.
맞습니다.
음.
내년에는 좋아요. 우리 돼지띠 분들.
음. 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 오히려 반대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나요?
돼지띠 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뭔가가 이렇게 갑자기 또 변동수를 가지고 또 이제 뭔가가 좋아지고 이러면은 사람은 누구나 약간 흥분돼요.
음. 음. 음.
그죠?
음. 음.
그러다 보면은 이 시기와 질투 이런 게 많아요. 그래서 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.
음. 음.
남의 입에 오르락내리락 그래서 좋을 게 없다 보니까 조금 <laughs> 마음가짐을 조금 단단히 하시고 너무 좋아져도 좋은 티를 많이 내지 말고 척도 하지 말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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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렇게 운기가 좋은 만큼 나를 좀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진다.
네네, 맞습니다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, 선생님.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조심을 한다면 될 것 같고요.
마지막으로 돼지띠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우리 돼지띠분들 내년에 좋은 운기 많이 들어와요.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분들 좋은 운이 많이 들어오는데 또 그만큼의 또 조심할 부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그닥 뭐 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없는 것 같아서 오히려 오늘 말씀드리는 게 제가 좀 편한 것 같아요, 마음이. 그래서 내년에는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고 다들 건강하시고 힘내세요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